이렇게
나왔을까 안 나왔을까? 어, 밤비나 좋아.
치피로 만들어진 라이스를
오, 맛있겠다.
자주자주 같이 나오자.
아보카도랑 계란, 타코 와사비, 날치알, 양념된 장어구이, 그리고 김. 일단은 요렇게만 해가지고 맛있는 거 만들 거예요. 오늘 흑백요리사 파트 투 릴리즈하는 날이어가지고 먹으면서 정주행하기로 했거든요. <laughs> 아, 기대돼. 아, 이게 불이 약해서 처음에 좀 세게 했다가 줄이는데 모르고 그냥 이러고 놔버렸는데 막 탄내가 나요. 위에는 괜찮게 잘 된 것 같은데 흙맛 나는 거 아니야? 음, 난 냄새가 너무 심해서 맛이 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겠네. 미소 없으니까 된장. 계획했던 메뉴가 아니어가지고 미소가 없어요. 보리새우를 조금 넣어줄까 봐요. 깨끗한 거니까 여기다가 계란 볶을 거예요. 자. 밥을 먼저 이렇게 넣고 꽂는 게 더 쉽네요. 모양 잡기가 이렇게 그리고 숑, 숑. 이 김이 바삭해야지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오븐에서 살짝 구워줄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낫또랑 계란 유부초밥. 이렇게 완성됐고요. 이거 눅눅해지기 전에 빨리 와야 되는데. 자, 맛있게 먹자요.
어, 결과 나올 거.
아, 어, 재밌었다. 이거 찍으면 뭐 나오는지 알아요?
몰라요.
얼굴.
얼굴 나와요?
어, 사진 나와요, 크게.
어,
크리스마스 나왔죠?
어, 근데 구성이 조금 별로예요.
왜?
내가 원하는 애가 없어요.
누군데?
너비도 없잖아. 덤보 없잖아.
어, 덤보가 없네? 어, 나 이, 이게 더 이쁘다.
어,
어, 여기 덤보도 있어.
음, 음,
어, 밤비나 좋아. 너무 귀여워. 어, 이게 더 좋다.
음,
이걸로 살까봐. 음, 근데 countertop 되어가지고 이게 깊지가 않아.
음,
근데 그래도 이렇게 fold wall이 더 정리하기 좋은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열리는 거는 더 많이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좀 이쁘게 깔끔하게 정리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
음, 음, 어,
이거는 우리가 마음대로 temperature 정해서 할 수 있는 거.
음.
음, 어, 확실히 훨씬 깊긴 하다.
어, 이건 깊다.
이게 standard.
음,
어, 이거 요즘 이거 유명하잖아요. 캐스퍼.
음, 음.
Cooling 이래.
너무 푹 들어가는데, 이거?
어, 음.
이게 좀 더 낫다.
어, 나도. 아주 훌렁훌렁하지도 않고 아주 firm하지도 않고 이게 더 좋다.
음, 음.
콜브레드 이제 나왔을 수도 있어.
나스지.
과연 나왔을까 안 나왔을까?
안 나왔는데?
안 나왔어? 나왔는데?
어,
나왔잖아. 왜 안 나왔대?
이거 해야지.
어, 안녕. 냄새 너무 좋지?
네.
<laughs> 어, 크럼블이 올려진 mixed berry 치즈케이크래요.
어, 음, 네.
어, 맛있을 것 같아. 그래도 콜브레드가 최고야.
음,
음, 맛있겠다. 근데 이렇게까지 lobster meat이 많을지 모르겠다.
음, 음.
어머, 삼십구 ninety-nine.
음, 달아.
동영하고 맛있다고 얘기하는 줄 알았더니 아니라고 얘기하네.
음, 근데 맛있는데? 후, 추워. 어, 나 이렇게 밑바닥 보인 거 처음 봐요.
그러게.
이것도 괜찮아 보여. Carrots. 어, honeybee! Soft food 나왔어요, 이제. 가격은 식스 에이티나인. 원래 이렇게 firm한 거밖에 없었는데. 메리팬 favorite 주스예요.
내가 좋아하는 거 어떤 거게?
네, 있다, 있다.
어, 이거 맛있는 거 알죠?
네, 알죠.
이 안에 이렇게 마카데미아가 들어가지고 이거 진짜 맛있잖아.
어.
그래도 이거 individually packed 돼 있어요.
네, 전 이게 더 탐나요. 요것만.
아, 이거, 이거만 원한다고?
어, 어. <laughs> 이게 제일 맛있었었어, 옛날에.
아. <laughs> 이거 알죠? 맛있는 거. Thank you so much. Cornbread 샀기 때문에 다 했다.
사이드로 먹을 야채 먼저 볶아놓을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프라이팬에다가 이거 바베큐 소스도 한번 넣어볼까 봐요. 잘 안 쓰게 돼가지고 이렇게라도 써서 써야지. 조금만 낀 껴주면서 졸여, 졸이듯이 끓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삶아놨던 이 chickpea도 같이 졸일까 봐요.
조심해요.
허니는 큰 거.
네, 감사합니다.
완성! 연어랑 양념을 많이 하는 바람에 구워진 칙, 같이 졸여진 chickpea랑 아보카도 그냥 요렇게 간단하게.
맛있는데?
음, 맛있을 것 같았어요.
음, 뭐 괜찮은데?
음, 껍질까지 해서 같이 구웠어요.
음, 맛있다. 아, 껍질 안 먹잖아.
이거 졸여주면 껍질도 괜찮을 것 같아서 먹어도.
Chickpea 이렇게 졸여 먹어야겠다.
음, 너무 맛있다.
<laughs> 맛있어.
음.
생선의 익힘 어때요? 생선의 익힘이 타이트하게 들어가진 않았나요?
네, 타이트하게 아주 잘, 잘하셨네요.
야채의 익힘을 중요시 여겨가지고 좀 신경 써봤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네요.
이제 cornbread의 계절이 왔습니다. 드디어. 아. 음, 어, 너무 그리웠어. 아, 다들 먹어보신 거 맞죠? 우. 지금 이게 얼마만이지? 진짜 이렇게 푸짐하게 호두랑 이거 뭐야, 크랜베리가 콕콕 박혀있는 거. 아, 너무 좋아. 완전 겉바속촉의 정석이야. 반숙이에요?
네, 근데 러빙 좀 더 해줄게요.
역시 잘했군. 계란. 프로틴 챙겨야지.
음.
<laughs> 음, 또 속은 촉촉해.
음, 맛있다.
음. 오, 계란은 역시 허비야.
음.
참 잘해.
계란은 잘합니다.
음. <laughs> 냠. 또 왔다?
음?
<laughs>
음.
또 왔어요?
네, 또 왔어요.
너무 빨리 먹네. 이거 반자에서 나온 chickpea로 만들어진 라이스로 리조또 할 거예요. 이거 얼린 야채. 조그맣게 부러진 쪽으로 이 정도? 허니 스테이크는 허니가 해야 되는 거 아시죠?
네.
<laughs> 사용.
오, 맛있겠다. 음, 맛있다.
음, 두 개 좋아하기 딱이네.
음, 너무 맛있다. 저요? 어, 저거.
어떤 거? 레일라 왜 이렇게 신났어요? 레일라 왜 이렇게 신났어요? 남은 포장해줄 때가 좋았어.
음.
지금 몇 시야?
열두 시 넘었어요.
공 하고 싶어요? 아이고. 이야!
어, 진짜 대단하다. 어, 릴라 무서운가 봐. 릴라 어때요? 자주자주 같이 나오자요.
그러세요.